노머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좋은 모습을 보여다 아, 급락한 노머스. 자, 여전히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는 있는데요. 어, 그 등락이 심해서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이에 오늘 제가 노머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노머스는 신규 상장주이죠. 엔터 관련된 종목이고요. 이 엔터테이너의 아이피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입니다. 어, 디어유라는 이 기업이랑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자, 최근에 오름세를 보여준 이유는 삼 분기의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고, 내년에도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적주로 이제 부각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내년 실적을 고려를 해보면은 저평가다라고 보는 시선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에, 이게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갑자기 또 급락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게 신규 상장주의 특징인데, 뭐 어쩔 수 없이 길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왜냐면은, 어, 이 신규 상장주는 보호예수 물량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어딘가 매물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 그렇게 기업이 좋다라면은 나중에 팔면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기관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조금이라도 수익 나면 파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 상장하게 되면은 그냥 팔아요. 일단은 그 공모가보다 대부분 올라가기 때문에 수익이 많이 난 상황에서 일단 팔고 봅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또 오름세를 보여주고 좋은 소식이 나온다 하더라도 또 팝니다. 예, 왜냐면 수익이 더 많이 났으니까. 더 좋을 것 같으면은 더 보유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일단 팔아요. 예, 왜냐면은 기관들은 어느 정도 이 포트폴리오가 있으면은 어, 많이 올라간 종목을 비중을 줄이고 많이 빠진 종목에 대해서 비중을 또 높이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일정 부분 어느 종목, 종목이 많이 빠지면은 자동 손절이 나가고 올라가면은 매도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어, 이날 뭐 강세를 보여줬다가 다음날 급락 나오고, 어, 이러한 모습을 이제 보여준 것입니다. 어, 현재 봐서는 기술적인 모습을 보면은 사실 요때, 어, 더 가야 돼요. 더 가야 되는데 이 매물 부담 때문에 이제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들이 다 매도했죠. 예, 왜냐면은 여기서도 이제 수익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 엔터주들이 조금 부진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 얘네들이 이제 다시, 예, 올라오는, 음, 업황이 괜찮아지는, 자, 그런 흐름이 나와야지, 예, 좋다. 그래서 지금 에스엠도 보면은 이제 여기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올라오려고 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제이와이피가 대장이었는데 제이와이피도 지지선 이탈했지만 다시 한번 회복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살아나게 된다라면은, 어, 아마도 노, 어, 노머스도, 어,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가장 같이 볼 수 있는 종목 디어유는 확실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그래서, 어, 이 엔터 쪽은 어, 하반기, 예, 십이월 그리고 다음, 어, 내년 주도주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은 쪽이기 때문에 이 노머스 역시도 결국에는 디어유가 가는 길처럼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번에 상승이 나오면은 역시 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 기대를 해볼 만하다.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노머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